안녕하세요. 숨겨진 보석을 찾는다는 마음으로 괜찮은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양평 썬 부동산입니다. 징검다리 디딤석을 따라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외부 먼저 보여드릴게요. 광주시 퇴촌면에 있는 고급 전원주택이고요. 대지는 백이십 평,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삼 층 건물입니다. 정원 밖으로도 한 세대당 백 평 정도 시유지 활용이 가능한 전원주택이고요. 잠실역에서는 사십 분이 채 안 걸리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어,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해 있는 주택이라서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택 뒷면으로도 이렇게 알차게 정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어른들과 아이들, 반려동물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조건의 그런 주택인데요. 현관문 열고 바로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닫이 형식의 투명한 강화유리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환한 실내가 반겨주는 주택인데요. 거실 보시면 커다란 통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시원해 보이는 구조입니다. 주방은 육 인용 식탁 두시기에도 충분한 다이닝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외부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 문이 나 있어요. 주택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꽤 큰 픽스창과 통창이 나 있지만 정원 외벽 자체가 워낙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안정감이 느껴지는 주택이고요. 주방에 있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식기 세척기와 광파 오븐까지 모두 풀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거실과 주방, 안방과 욕실, 건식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에 있는 침실 보여드릴 텐데요. 각 침실마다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쪽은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예, 나 있어요. 그리고 일쪽, 일 층 침실에서는 욕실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조적식 욕조 시공되어 있고 그 욕조 위쪽으로 하늘창이 나 있어서 색다른 느낌을 주는 이 욕실입니다.
침실 밖으로는 건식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가 있는 구조고요. 스프링건으로 바닥 청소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천정 보시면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은은함 강조하셨고요. 이 층 올라가는 바닥에는 센서 등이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밤에도 안전하게 오르내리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하신 동선이고요. 이 층은 침실이 두 개, 욕실이 하나, 세탁실과 외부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각 침실마다 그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이 층 올라가는 난간에는 투명 강화유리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이고요. 세로로 긴 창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 좋은 구조입니다. 안쪽에 들어가면 이 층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호텔 감성 느껴지는 욕실이에요. 세면대가 이렇게 외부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욕실 내부는 샤워 공간과 좌변기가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샤워실에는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 테라스 꽤 넓게 쓰실 수 있어요. 바로 옆에는 미닫이 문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세탁기와 건조기도 이렇게 풀 옵션이고요. 보통 삼 층으로 되어 있는 주택은 삼 층의 활용도가 높지 않은데요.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진짜 진짜 좋아하는 구조로 삼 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삼 층은 크게 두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삶의 만족도를 높여줄 오늘의 전원주택 매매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저희 다음 업로드될 영상은 내일 구해줘 홈즈에서 소개될 전원주택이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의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